자, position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position으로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제가. 자, 비엔엑스 점 씨오 점 에이 점 지지. 자, position 설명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게 있다 해볼게요. 여기까지는 아시겠죠?
네.
네. 요, 여기다 글씨 쓸 수 있겠어요?
아, 이미지 위에.
네. 될까요? 왜 혹시 이미지가 왜 하필이면 여기 나와 있죠? 그 이유를 혹시 아시겠나요? 제가 섹션에 너비를 사백 픽셀로 해볼게요. border는 아시죠? Border.
네.
그 다음에 자, 지금 이미지는 인라인일까요? 블럭일까요? 맞춰보세요.
그런 걸 질문을 하세요.
네?
<laughs> 그런 걸 질문해야 쌤. 그냥 알려주면 안 돼요?
아니 아니요. 제가 이거 확인하면서 해야 돼요.
어, 왜 확인을.
아니 아니요.
뭐라고 했죠? 인라인 뭐라고요?
인라인 블럭일까? 인라인일까요? 블럭일까요?
어떤 이미지가요?
이미지가.
인라인? 블럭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블럭 인라인 맞았어요.
네,
근데 왜 인라인이라 판단했어요? 여기 밑에 글자 보이죠?
네,
인라인이라는 거는 글자화잖아요.
네,
그럼 얘를 하나의 글자로 봐야 돼요. 그쵸?
네,
그러면 이, 이게 단 옆에 나오죠?
네.
이게 만약에 display block에 속, 블럭이었으면 어떻게 나왔을까요? 블럭이었으면 이 한 줄을 혼자 쓰겠죠.
음, 네.
이해되시나요? 여기까지? 근데 내가 딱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렇게 나온다는 건 이미지는 뭐예요? 인라인이라는 거잖아요. 여기까지 아시죠? 그쵸? 디스플레이가 블럭이 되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 다 없애볼게요. 네. 자, 이미지가 디스플레이가 블럭이 되면은 이런 깔끔, 여백도 깔끔하게 사라져요. 왜냐면 글자로, 글자 주변에 항상 애매한 여백이 생기거든요. 이 상태에서 자, 너비가 백 퍼센트라는 것은 백 퍼센트라는 건 뭐죠?
이미지 백 퍼센트.
그쵸. 부모 너비에 맞춰지는 거예요.
부모 너비 맞춰지고, 그 다음에 제가 그러면 요거를 너비를 이렇게 줄이면 어떻게 될까요? 얘도 그에 맞춰서 줄어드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제가 여기다가 div를 놓고 그 다음에 단가라 원피스라고 써볼게요. 여기까지 아시겠나요?
음.
그쵸? 그 다음에 어, 요거를 제가 여기다가 하게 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섹션 밑에 있는 div 요거죠? 요거를 어떻게 해야 여기 올라가죠? 근데 애초에 왜 안 올라갔을까요? 왜 하필이면 얘가 여기 나올까요?
속성이 다르니까 뭐 그런 거.
그쵸, 그쵸. 얘가, 얘가, 얘가 이제, 그러니까 다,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레고 블록이 위에 하나 있으니까 얘가 밀린 거잖아요. 그쵸?
응.
그쵸? 자, 그게, 그게 뭐냐면은 그거예요. position이 static이라 그래요. 얘도 static이요, static. Static이 뭐냐면은 그냥 일반 모드, 일반 모드면은 두 개가 절대로 겹치지 않아요. 마치 누가 일 등이면 자연스럽게 얘가 이 등이 되고 그런 것처럼. 근데 만약에 얘가 absolute가 되면은 얘기가 달라져요. Absolute가 되면은 별도의 layer, 포토샵 아시죠? Layer 개념 아시죠?
응.
그러니까 레이어처럼 이제 얘는 뭐다? 자, bottom 영 하면 어떻게 돼요? 벽을 뚫고 나가요. 여기다가 제가 red로 한번 칠해볼게요. 지금 이렇게 되죠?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자, 이런 게 가능합니다. 예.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얘가 유령화 됐잖아요. 유령화 됐다고 표현하거든요. Static이 뭐라고요? 기본 모드. 이거 static은 딱히 안 해도 상관없어요. 원래 static이기 때문에. 근데 absolute가 되면 뭐가 됐나? 유령화 된 거예요. 유령화 되면은 유령의 집에 사는데 유령의 집은 그 이 화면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얘 그러니까 사는 곳이에요. 그래서 right 영 하면 여기부터요. 근데 여기 여기 섹션 보이시죠? 섹션에다가 position relative를 하면은 이거는 뭐냐면은 이건 또 유, 다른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은 지금 이 녀석이 유령화돼서 얘를 막 벗어나잖아요. 근데 여기가 relative가 되면은 얘가 여기에 갇혀요. 그래서 이 얘가 살고 있는 유령의 집은 원래는 여기 전국구였는데 얘는 이제 뭐다? 여기 안에 갇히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bottom 영 했을 때 여기까지 내려갔는데 이제는 뭐예요? Bottom 영 했을 때 여기까지밖에 못 내려가는 거죠. Right 영 했을 때 아까 여기까지 갔는데 이제는 뭐예요? 여기까지밖에 못 가죠. 그쵸? 그 다음에 컬러 빼고 그 다음에 left 영. 네, 컬러를 네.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겠죠. 얘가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디스플레이가 none이다가 none이었다가 여기다가 마우스 올리면 얘가 짠하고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음.
요거를 제가 이거를 어... 좀만 더 우리가 배운 거를 응용하면은 뭘 만들 수 있냐면은 이런 걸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거. 뭐야? 어디 갔지?
가봐야 될 것 같은데 마시고 한번 하- 한번 봐주실 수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다녀와요, 쌤.
아, 아니, 아니, 잠깐만요. 바로, 바로 끝낼게요. 요거. 어... 아니. 아하. 음. 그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보신 적 있죠?
음. 네네네.
요, 요런 거 있잖아요.
네.
요런 그 검은색 필터가 요 absolute로 해가지고 여기를 위에 깔려 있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다 absolute죠. 요런 거 하려면, 이런 것도 이제 뭔가 이미지가 있는데 어떻게 여기 나왔을까? absolute니까 여기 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토샵에서 이게 끌어다가 위에 놓잖아요. 그런 거 하려면 다 absolute인 거예요. 그러니까 왜 배워야 되는지 아시겠죠?
음.
자, 이제 정리할게요. 요거.
네.
네. 자, 일단은 그걸 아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얘를 하지 않으면은 얘네가 의미가 없어요. 얘네 의미 없어요. 그 다음에 absolute를 해야 그나마 의미가 있는 거고요. 의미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 빼볼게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자, 백그라운드 컬러 칠해볼게요. Background color 뭐 gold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그러면 기본적으로 absolute가 아니면 얘가 display가 block이잖아요. Block이면 최대한 넓어지죠. 여전히 얘가 display block인데 absolute가 유령화가 되면은 블럭인데도 불구하고 너비가 알아서 최소화돼요. 그 다음에 자, 여기에 지금 relative, 요 섹션에 relative 걸려있죠. 이걸 빼면은 얘는 뭐다? 이 부모랑은 아무런 상관없이 돌아다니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해볼게요. 자, 너비가 오십 퍼센트. 원래 얘 부모는 누구예요? 얘 부모는 얘잖아요. 그래서 얘 반을 차지해야 되는데 그건 상관없이 화면의 반이죠. 그 상태에서 top 영, left 영 이렇게 돼 있죠. 자, 너비 오십 퍼센트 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고, 아, 그 다음에 높이 오십 퍼센트 하면은 이제 얘랑 관계없이 화면의 반. 그 다음에 자, 이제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요거 일, 이, 삼, 사라고 해서 자, 뭐야, 여기 이제 유령 네 명이 지금 겹쳐 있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이렇게 하면 네 개 선택된다는 건 아시겠죠?
음.
네. 그럼 여기서 nth child 투, 두 번째 자식은 red로 하고서 얘는 뭐다? top 영 하면은 이게 아시죠? 이게 백 픽셀 하면 뭐예요? 요만큼 백 픽셀 밀어내는 거예요. 이백 픽셀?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예 right 영 하면 뭐예요? 우측에 붙는다. 근데 지금 얘가 왜 안 되냐면은 여기에 요거에 의해서 지금 left 영까지 들어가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left는 다시 auto로 풀어줘야 돼요. 요거는. 네. 아, 요거는 좀 어, 복잡하니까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거의, 거의 끝났습니다. 어, 좋았어. 요거는 네. top 영, left 영. 얘는 뭐예요? 얘는 top 영, right 영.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top, 아, bottom 영, left 영. 그 다음에 background color green으로 갈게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핑크, bottom 영, right 영. 그럼 이런 식으로 해서 뭐야, 할 수가 있는 거죠. 됐습니다. 이렇게 어, 이제 아시겠죠? 그러니까 포토샵에서 그냥 끌어다 놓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좌표는 이제 우리가 이런 걸로 조절할 수 있는 거고 크기는 그냥 이렇게 조절하시면 돼요.
네. 네.
그리고 설령 얘가 여기 좁은 곳 갇혀 있다 하더라도 이제 얘랑 유령화됐기 때문에 얘랑 상관없어요. 얘가 살고 있는 부모의 유령의 집은 화면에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여기다가 가둘 수 있죠. 그건 어떻게 한다? 여기다가 position relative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잘 보시면은 아까 그게 다 여기 갇혀 있죠.
네, 됐습니다.